오늘 알려드릴 운동 없이 체지방 태우는 4주 루틴은 똑같이 먹어도 나잇살이 자꾸 찐다거나 열심히 하는데도 살 찌시는 분들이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이론적인 내용이 아니라 제가 5년 동안 10,000건 이상의 다이어트 상담을 진행하고 저 또한 12kg 정도 감량을 하면서 연구하고 정리한 결과물이니까 그만큼 증명이 되어 있는 루틴이에요. 4주 프로그램을 잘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지방을 저장하는 몸에서 지방을 태워서 쓰는 체질로 변하게 될 겁니다. 우리 몸에는 절대적인 규칙이 하나 있는데 바로 에너지를 얻는 루트가 두 가지라는 건데요. 하나는 내가 방금 전에 먹은 음식, 즉 혈당이고요. 하나는 내 몸속에 저장된 에너지, 즉 체지방입니다. 먹는 음식에만 의존을 해서 생활을 하게 되면 컨디션이 들쭉날쭉하고 살도 빠지지 않고 몸에 염증도 잘 생기고 생활의 생산성 또한 떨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내 몸에 저장된 체지방을 이용해서 생활을 하게 되면 건강해지고 몸에 염증이나 낡은 세포도 많이 생기지 않고 노화 또한 방지가 되며 생산성 또한 올라가게 됩니다. 오늘 알려드릴 4주간의 프로그램은 단계적으로 내 몸에 있는 체지방을 연료로 쓰게 되는 방법이에요. 1주차는 바로 거기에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내 몸을 당분, 혈액 속에 있는 당을 통해서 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체지방을 태워서 쓰게 되는 몸으로 리모델링을 하는 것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음식을 통해서 생활을 하다가 내 몸에 있는 체지방을 태워서 생활을 하는 그런 내 필요한 효소가 적응하고 만들어지는 데까지는 일주일 정도 기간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첫 주차에는 그거를 적응하기 위한 과정인데, 제일 중요한 거는 아침 식단에서 탄수화물을 최대한 빼는 것입니다. 과일이나 밥, 죽 같은 것들은 절대 안 되고 올리브오일이나 기버터, 계란 같은 좋은 지방이나 단백질 위주로 드셔주세요. 아침에 먹는 건강한 사과 한쪽 같은 것들도 실제로 췌장 입장에서는 설탕을 먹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점심은 평소에 드시는 대로 드시되 탄수화물 양은 반으로 줄일게요. 밥 공기에서 반은 덜어내고 식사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또 한 가지는 설탕이나 밀가루, 액상과당, 술 같은 것들은 4주 기간 동안만큼은 독약이라고 생각하고 반드시 피해 주셔야 됩니다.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식사 전이나 식사 직후에 물에 발효식초를 한 스푼 정도 타서 드셔주시면 1주차를 보내는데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1주차만 잘 진행이 되더라도 체중이 쭉쭉 빠지면서 소변 보는 횟수가 늘어나고 얼굴에 붓기가 많이 줄어들게 되는데, 이때는 살이 빠지기보다 내 몸에서 붓기가 빠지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평소보다 피곤하거나 미세한 두통이 생길 수 있는데 적응하기 위한 일시적인 과정이고 보통 일주일 내에는 좋아지게 됩니다. 이까지 오게 되면 내 몸이 체지방을 태워서 생활할 준비가 된 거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2주차는 비유를 하자면 체지방을 태우는 급행열차를 타는 시기입니다. 즉 체지방을 빨리 많이 태우는 기간이에요.
급하게 살을 빼야 할 때도 좋은 방법입니다. 우리가 느리게 가는 열차를 타게 되면 정차하는 역이 많지만 급행 열차를 타게 되면은 정차 없이 쭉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마찬가지로 8시간 동안에는 식사를 하고 16시간 동안은 공복을 하는 과정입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공복시간 12시간 이후에 체지방이 연소되는 속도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는데요. 그래서 12시간 이후부터 16시간까지 총 4시간 동안에 체지방 연소가 급격하게 일어나는 골든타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방법은 저녁 먹은 이후에 16시간 공복을 하는 건데, 예를 들어 8시에 식사를 마쳤다면은 다음날 12시까지 공복을 유지하시면 돼요. 아침에 일어나서 12시까지 물만 드시면서 공복을 유지하시기보다는 소금을 한두 꼬집 타서 따뜻한 물에 드시면은 전해질 균형이 잡히면서 손 떨리거나 어지러운 거, 머리 아프신 거, 기운 빠지는 것들이 훨씬 덜하게 될 거예요. 2주차를 잘 보내고 나면 살이 빠지는 거는 기본이고 중성지방이나 공복혈당 같은 건강 지표들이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또 한 가지 이점은 우리가 생활할 때 중간중간에 밥을 먹다 보니까 장기가 휴식을 취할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16시간 정도 공복을 하게 되면은 장기가 푹 휴식을 취하면서 평소에 속이 더부룩하거나 가스 차고 몸이 아침에 일어날 때 무거운 것들, 그런 증상들이 많이 좋아지게 됩니다. 3주차는 내가 운동을 시간을 따로 내기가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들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일상생활에서 습관을 바꾸는 것만으로 운동한 효과 이상의 칼로리를 태우는 건데요. 일반적으로 헬스장에서 러닝을 하게 되면은 300kcal를 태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니트라고 불리는 생활 속 움직임을 신경 쓰는 것만으로 일반적으로 300에서 800kcal 뿐만 아니라 최대 2000kcal까지 더 쓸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최대치가 아니라 일반적인 수치만 우리가 생각하더라도 충분히 운동한 효과, 대사 증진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는 의미예요. 구체적인 방법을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식사 직후 10분은 눕지 말고 서서 뭐라도 하시는 거예요. 절대 바로 눕거나 소파에 앉아있지 마시고 설거지를 하거나 청소를 하거나 걷거나 산책도 좋고요. 하다못해 제자리 걸음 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는 일상생활 속에서 움직임을 조금씩 더 가져가는 건데요. 3층 이하는 계단을 활용해 주시거나 전화 받을 때는 서서 하기, 양치질 할 때 까치발 운동하기 등입니다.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라고 할 만큼 혈액순환을 많이 도와주는 기관이기 때문에 이렇게만 해줘도 전신 혈액순환에 도움이 많이 돼요. 세 번째는 TV 보실 때 소파에 누워서 보시기보다 스트레칭이나 폼롤러를 활용해 주시면 마찬가지로 순환도 잘 되고 체지방도 더 잘 타게 됩니다. 이렇게 3주차까지 하시게 되면 따로 시간을 내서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전신에 있는 붓기가 잘 빠지고 특히 내장지방과 뱃살이 많이 빠져서 바지가 헐렁하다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4주차 프로그램은 사실 한 주 내내 하는 게 아니라 딱 하루만 하시면 돼요. 대신 효과가 정말 강력한데 내 몸을 구석구석 대청소하고 꽉 막힌 정체기를 단숨에 돌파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내 몸에 깊숙하게 있던 지방이나 구석구석 있던 염증 물질, 낡은 세포들까지 싹 다 연료로 태우는 방법인데 바로 24시간 단식을 하는 것입니다. 4주차에 바로 하실 필요는 없고 3주차까지 많이 익숙해지셨을 때 하루 컨디션 좋은 날을 잡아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하시느라 많이 바쁜 날보다는 쉬는 날이 좋고요. 토요일 저녁을 드시고 일요일 저녁 식사 전까지 공복을 유지하시면 됩니다. 그냥 단식을 24시간 하려고 하면 걱정이 앞서고 부담스러우실 텐데, 그래서 제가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전해질이 모자라서 머리 아프거나 어지럽고 손 떨리지 않게 중간중간에 따뜻한 소금물을 드셔주시는 거고요. 두 번째는 너무 공복을 유지하는 게 힘들다면은 맑은 사골 국물이나 버터 같은 것들을 조금씩 활용해 주셔도 됩니다. 이런 것들을 먹는다고 해서 단식의 효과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지속을 하는 게 중요한 거지, 적절하게 이런 것들을 활용해 주세요. 24시간 동안 공복을 잘 유지하셨다면 그 이후에 먹고 싶은 게 땡겨서 떡볶이나 라면, 치킨 등을 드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대청소가 끝난 방에 다시 지저분한 구정물을 뿌리는 것과 동일해요. 가장 중요한 것은 단식 이후의 보식인데, 탄수화물보다는 계란찜, 두부, 부드러운 수육 같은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위주로 드셔주시는 게 좋습니다. 단 4주차는 임산부나 제1형 당뇨병 환자, 성장기 청소년, 섭식장애가 있는 분들은 하지 않으셔야 되고요. 그런 분들은 1, 2, 3주차 프로그램 위주로만 열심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 4주차까지 잘 하셨다면은 효과도 많이 보고 몸도 많이 건강해진 걸 느끼셨을 텐데요. 물론 평생 이렇게 살 수는 없기 때문에 그 이후에 유지하는 기간에 세 가지 원칙에 대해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평일이라도 깨끗하게 먹고, 먹고 싶은 게 있다면은 주말에 하루 이틀 동안만 먹는 걸로 할게요. 오히려 매일같이 깨끗하게 먹으면은 몸이 스트레스도 받을 뿐더러 더 이상 탄수화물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대사를 줄여버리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는 탄수화물을 드셔주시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먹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은 순간, 무너지는 순간이 올 텐데요. 이때도 공복 시간만큼은 꼭 유지해 볼게요. 자기 전 4시간은 반드시 공복을 지킨다. 그리고 먹고 난 이후에 12시간은 공복 상태를 유지한다. 사실 이것만 지키더라도 체중이 급격하게 불어나거나 몸이 많이 안 좋아질 확률은 훨씬 내려갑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24시간 단식을 꼭 해보세요. 4주까지 프로그램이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다이어트에 관련된 좋은 건강 정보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